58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갔다 올게. 어? 응, 갔다 온다고, 이시트가. 오늘은 가는 길에 집 앞에 학교 운동장에서 운동 좀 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시간도 있고 그래서 좀 그리 뜨겁진 않아서 이제 모자하고 좀 선글라스 쓰고 운동합니다. 운동을 해놓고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웃집 아줌마 여기 뭐 학교에 공사한다 그래가지고 저쪽은 학교 땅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학교 땅인데 어찌 뭘 심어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심어서 그 공사한다 이제 치워주라 그래가지고 치워줬어요. 생각지도 않게 엄마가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별로 도와주고 싶은 생각은 없었지만 나는 농사일이라면 아주 지긋지긋한 농사일이라면은 별로 관심도 없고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이지만 살아가면서 때로는 필요하다 해서 엄마가 좀 도와달라 해서 갔더니 좀 도와줬네요. 뭐 그래서 뭐 5,000원 받았네요. <laughs> 일 거들어줘서 고맙다면서. 오늘은 조금 일찍 운동할게요. 그래도 좀 오늘은 그리 덥긴 더운데 그리 막 운동 못할 정도로 뜨거운 건 아니라서 바람도 좀 서늘하게 불고 그래서 이 정도면 운동을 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운동 좀 하겠습니다. 운동을 하고 이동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야 시내를 갈 수 있는 것 같죠.
자, 오늘은 이쪽 반대로 이제 돌겠습니다. 살짝 이쪽에 푹신한 데에서는 좀 뛰고, 근데 그래도 조금씩 다 살 많이 빠져 보인다고 하니까 기분은 좋네요. 그래서 좀 더 부지런히 열심히 운동해야 되겠습니다. 살도 빠져 보이게 나도 좀 언제까지 만날 뚱땡이로 살 수도 없고 조금 나도 느시느니 좀 가볍게 날아다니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날 언제까지 그러고 살다가 죽어야지. 만날 뚱땡이 살다가 가겠습니까? 아이고, 살찐 사람들은 살 빼기가 아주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남들은 쉬울지 몰라도 엄청나게 힘들고 고역입니다. 그게 자기들이 뚱땡이가 안 돼봐서 모르죠.
여기선 좀 차근차근 걷고. 아.